어?
え？
어?
葵さん。
어? 아오이씨! 어, 아오이씨다!
뭐 하는 거냐, 바보 녀석들! 잘한다! 조금은 눈이 떠졌냐, 바보 꼬맹이들.
어, 어,
내 놈들 뭘 착각했냐?
え？
어느 쪽이 소중하냐고? 웃기지 마. 너희들, 너희 둘 다 저울질할 정도로 값싼 존재가 아니라고! 나데시코 씨는 너희 둘을 모두 사랑해. 비교할 정도가 아니란 말이야. 차이는 애정이나 형식. 그치만 비록 형식이 다른들 하나가 어느 쪽보다 위가 없다고. 멋대로 저울질하면서 자기 가치를 낮추지 말란 말이야.
어,
葵さん。
그치만 너희 두 사람이 겨우 본심을 맞부딪힌 거야. 그건 기쁜 일이지. 하지만 다음부턴 되도록이면 주먹은 자제하고 말로만 얘기하려무나.
아오이씨 모르는구나. <laughs> 형제, 자매, 남매가 말싸움하면 얼마나 살벌한지 그 몸싸움에 비할 바 없이 살벌해질 수도 있는데 모르는구나, 아오이씨. 뭐 그래도 뭐 주먹 다짐 하고 다치는 것보단 낫지. 음.
너희 중 하나라도 다치면 그만큼 눈물을 흘리는 일은 널 사랑하는 어머니일 테니.
어, 어.
あ、わかりました、葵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딱히 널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한 건 아닌데, 어, 나야말로 너희 이상으로 나데시코 씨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카오루, 뭔가 큰 소리 났는데 대체 무슨 일이라도 있었니?
母様。
아, 이번에는 다 살아있다!
お母さん。
어머, 카오루, 안 돼. 이 방에 들어오면. 여기는 나랑 카오루만의 비밀방이니까. 알겠니? 알았으면 여관으로 돌아가렴.
はい。
그럼 아오이 씨, 뒷일은 부탁드려요. 아오이, 지금이야.
잠깐만요, 나데시코 씨. 이제 이런 짓은 그만둡시다.
그렇지. 예? 그 나데시코 씨가 왜 이런 거 이렇게 모든 활동을 할 때 다 이제 아오이가 이제 도와줬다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에 근처에 있을 수도 있지. 그러다 싸우는 소리를 듣고 돌아왔을 수도 있고.
당신은 사실을 알고 있지요. 여기에 있는 건 당신을 사랑하는 아들, 당신을 사랑하는 남편이 아니죠.
아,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아오이 씨. 미안하지만 아오이 씨, 나는 지금부터 카오루랑 둘이서 지내고 싶군요. 당신은 이대로 카오루를 데리고...
그만 눈을 뜨세요, 나데시코 씨! 당신이 사랑하는 남편은 이제 없습니다. 죽었다고요! 이젠 그 그림자를 카오루에게 겹치고 친아들을 안는 짓은 그만두세요! 카오루 씨는 이미 죽었다고요!
아, 그만! 아니야! 아니라고! 그이는 안 죽었어. 안 죽었다고! 왜냐면, 왜냐면 언제나 내 곁에 있어. 머리를 쓰다듬고 웃어주셨는걸. 내가 괴로울 때, 외로울 때, 울 때, 언제나 그 사람은 있으면서 나를 안아줬어. 그런데 그 사람이 사라졌다니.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그 사람은 계속 함께하겠다고 약속했는걸. 그, 그니까 내 앞에 있는 건 그이, 그이, 카오루 씨, 뭐냐고.
나데시코 씨, 저라면 그 사람을 대신하지 못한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내가 당신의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극복하도록 해요.
와!
당신 아들은 당신에게 그런 식으로 사랑받길 원하지 않는 듯하니.
그랬니? 카오루. 어,
うん。
아, 그래. 미안하구나. 미안해, 카오루. 미안해요, 카오루 씨. 아, 다행이야. 이제 과거는 변했어. 분명 이제 모두 구원받았을 거야. 가오루도 가오루도 나데시코 씨도 아오이 씨도 이오리도, 그리고 이 시간에 나도. 앞으로 어떻게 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미래는 분명 밝은 결말이 되겠지. 분명 구원이 일어나리라 믿고. 아, 아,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다 된 것 같아. 아, 안 되는데. 마지막을 어디서 맞을까? 역시 거기뿐일까? 이미 의식은 몽롱하고 아까부터 어지럽다. 이명처럼 이어진다. 자신의 목숨이 곧 다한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그러니 마지막은 여기서 맞으리라 생각했다. 가부키 극장. 김나연님 어서오세요. 좋든 나쁘든 내 인생을 바꾼 가부키. 어머니 말씀에 이오리로서 대신하여 필사적으로 공부한 가극키극이다. 가부키극이다. 잠깐만, 그 해골이 그러면 이오리였어? 아, 힘든 일, 괴로운 일이 많았지만 그래도 잘 해냈고 좋았던 일도 있었다. 관객의 칭찬의 박수. 뭘 하든 안 되고 인정받은 일 없었던 내가 유일하게 자랑하고 칭찬받았던데. 지금도 눈을 감으면 들린다. 홀을 빠져나오며 들리는 박수 갈채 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난 가부키를 좋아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다. 그 세계를 좋아하게 돼서. 할 수만 있다면 이 시간에 이오리도 가부키를 좋아하고 이오리의 활약을 계속 봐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다.
ねえ。ねえ、あの。
어? 아, 왜? 어,
あ、目を開けた。
어, 너는...
僕？僕は、カオルって言います。
아, 잠깐만. 그래, 가오르구나. 무슨 일이니?
ああ、いえ、その、こんなところでおばあちゃん一人眠っていたから、もしかして、鬼子母神様かなって思って。
귀자모신.
うん。昨日、僕、この館の地下で鬼子母神様に会ったんだ。鬼子母神様、本当に鬼のような顔をしてて、ここから立ち去れって、すごく怖かったんだ。
그래,
うん。だからもう地下では遊ばないようにしてるんだ。鬼子母神様は鬼だけど、子供の守り神って言われてるから、鬼子母神様が行くなって言ってたのなら、そこは行かない方がいいんだろうなって思って。
그래. 그게 좋겠구나.
おばあちゃんはここで何をしてたの？
어, 큰일 났다. 나는 무대를 보고 있었어.
舞台？
그래.
何もないけど。
아무것도 없지만 이 무대의 숨결이 느껴지지. 여기서 어떤 극이 열렸는지, 관객이 얼마나 박수갈채를 하고 있었는지.
ふーん、そうなんだ。ねえ、僕も隣に座ってもいいかな。
<laughs> 그려무나.
うん。確かに何もしてなくても、ここから見える舞台ってすごく迫力があるや。
그렇지.
うん。ねえおばあちゃん、実は僕ね、今日ちょっといいことがあったんだ。
어떤 좋은 일.
ずっとこれまで隔たりを感じてた同じ名前の兄弟と少し分かり合えた気がするんだ。
아, 다행이다.
僕だけが辛かったわけじゃないんだなって。
어.
それからね、お母さんが僕たちに謝ってくれたんだ。それで、これからは今までよりももっと自由に遊べるかもしれないんだ。そしたら、友達を作ってみんなと遊ぶんだ。
아,
それからまたあの子とも、いつか絶対に遊ぶんだ。
그래. 잘 됐구나.
うん。ねえ、おばあちゃんの名前はなんて言うの？
아, 나. 내 이름은.
へえ、そうなんだ。僕の好きな人の名前と同じだね。って、あれ？おばあちゃん？眠っちゃったのかな。
아,
おやすみなさい、いおりちゃん。
트루 END. 귀자모신의 꿈. 아, 아, 이래서 귀자모신의 꿈이었구나. 아, 아, 뒷이야기 있어요? 네, 봅시다. 아, 다행이다. 어, 야, 어떡해, 진짜. 와, 안 울려고 해도 어떡해. 아, 어, 어떡해, 마지막 너무. 아. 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삼 파트를 넘어온 귀자모신의 꿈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네요. 음, 이제 끝에 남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니까. 어? 아! 와, 잠깐만!
아,
누나. 아, 정말 이오리, 갑자기 뒤에서 껴안지 말라고. <laughs> 아, 정말 이오리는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응석 빠지라니까. 있잖아. 그것보다 다음 달 가부키 공연 때 또 내가 주연인데 누나도 보러 오라고. 못하면 누나 남친도 같이 초대하고. 티켓 두 장 준비했걸랑.
아, 나 어떡해. 야! 잠깐, 근데 남친 누구야? 나중에 친여세요.
아, 아, 정말 이오리도 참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아, 아직 사귄다든가 그, 그런 건 아니니까. 그래? 그치만 슬슬 어느 쪽이든 사귀는 게 좋지 않겠어? 뭐, 두 사람이 어느 쪽이든 멋지기도 하고 누나를 좋아하던 것 같은데 어느 쪽이랑 사귀든 분명 행복해질걸. 그치만 누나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역시 나겠지만.
아, 아, 이오리도 참.
요즘은 두 사람한텐 연락 안 와?
글쎄, 요즘 형쪽 카오루한테서 연락이 왔어.
프레디님 어서오세요.
지진이 있어서 그때 옛날에 나랑 놀았던 폐관 지하가 지진으로 무너졌대. 이제 폐관 자체가 낡은 데다가 앞으로 몇 번 지진으로 무너질지도 모른다니까 철거한다더라고. 매립지로 쓴대.
아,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 나야 폐관은 잘 모르지만 그 마을에 누나랑 둘이서 여관에 묵었었지.
어, 그래. 어머니 심부름으로 내가 이오리 뒷바라지 하려고 같이 갔었지.
어, 어머니가? 누나는 역시 어머니를 원망하지.
아니, 그런 건 전혀 없어. 분명 어릴 때 사랑받은 게 딱히 없지만 그래도 지난달 돌아가시기 전에 엄마가 감사를 표했지. 분명 불평 없이 동생을 보살펴줘서 고맙다. 그리고 미안하다고.
어, 그래? 그럼 어머니 몫까지 내가 누나한테 보답할게. 곤란한 일 있으면 언제든 상담하러 오라고. 누나.
<laughs> 의지가 되는데, 이오리. 아, 그러고 보니 이번에 할 가부키 공연은 무슨 제목인데?
그건 말이지. 귀자모신의 꿈. 이야.
와, 이렇게 해서 귀자모신의 꿈 마무리를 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이 하셨어요. 아, 잠깐 콧물이 안 멈추네. 눈물이 너무 멈춰가니까. 잠깐만, 잠깐만요. 네, 여러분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야, 눈물 멈춰가니까 콧물이 안 멈춰. 큰일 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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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울었나봐. 아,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에 진짜 와, 터뜨린다 정말. 아, 진짜 네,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음, 어, 물론 모든 엔딩을 다 본 것은 아닙니다. 제 기억에 배드 엔딩도 몇 개 안 본 것 같고, 그 노멀 엔드인가? 아무튼 엔딩을 몇 개 못 봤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직접 플레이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귀자모신의 꿈, 여기서 마무리를 짓죠. 막을 닫읍시다.